레지아이스네요. 레지아이스. 강철력 180이고 특수방어가 200이네. 그래서 우선 전기자격파부터 맞춰야 됩니다. 해야지 나중에도 잡기가 수월하고 그래요. 우선 얘 방어력이 존나 단단하니까, 특수방어가 단단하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때려줍니다. 빵야. 나이스. 로곤. 야, 로곤은 존나 치사하잖아. 뭘로 때리려고. 이거 한 방기로 죽이려나? 10만 볼트. 너 특방 세지? 전자포 미친! 아, 얘 전기로 좀 버틸 거야. 좋아. 10만 볼트! 좋아! 야, 이제부터 잡으면 된다. 자, 이렇게 해서 전설의 포켓몬 겟타기 하이퍼볼 한 20개 쓴다는 생각으로 하면은 이제 금방 잡을 수 있어요. 이거 뭐 당연히 처음부터 잡을 생각은 없죠. 이거 이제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. 됐다, 죽었네. 알았어, 오케이. 이거 얼음에 센 애를 내보내야 되는데 얼음에 센 애가 없나? 뭐 없으면 뭐 어쩔 수 없긴 한데. 얘도 얼음에 약하고, 얘도 얼음에 약할 것 같아. 얘도 얼음에 약하고. 너로 나가. 자, 이제 하이퍼볼만 죽을 때까지 쓰면 됩니다. 꼬리, 꼬리, 꼬리. 나이스! 이렇게 해서 전설의 포켓몬을 또 하나 잡게 됐습니다. 어? 레지아이스 이렇게 해서 잡았네요. 얘가 전설의 포켓몬이라고 하면 전설의 포켓몬인가? 아니라고 하면 또 아닌 걸 수도 있긴 한데.